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65일 언제나 새로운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포천시의 신농업 녹색성장을 선도하는 광릉숲 영농조합법인의 녹색산업 신농업지도자 아카데미가 지난 11월 13일 제5차 강좌를 개최하며 제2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아카데미는 농업인, 귀농, 귀촌과 신농업에 관심이 있는 도시민과 관계 공무원, 녹색산업 서비스 분야 등 20여 명이 검정고무신 만화동산으로 유명한 화현면 명덕리 소재 영그린하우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아카데미는 이영주 영그린하우스 대표가 배추와 무 등 채소, 공기정화 식물 가꾸기로 시작됐습니다. 이영주 대표는 부모들의 어린 시절을 그린 검정고무신으로 유명한 만화가 이우영 씨의 부친으로 녹색 체험을 할 수 있는 화원에 검정고무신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테마파크를 결합해 환경과 문화를 복합적으로 활용한 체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정동호 전 한탄강 네트워크 정보통신팀장이 인터넷과 미디어를 활용한 신농업 마케팅이라는 주제 아래 트위터 등 소셜 네트워크를 이용한 마케팅 노하우와 저탄소 녹색 성장을 위한 언론의 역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어 점심시간에 겸해 이명순 전통음식 연구가의 버드나무 한방 닭게장 만들기 체험이 진행되었습니다. 버드나무 한방 닭게장과 포천 닭갈비를 맛본 아카데미 참여자들은 연신 맛있다를 연발하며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습니다. 이날 요리에 사용된 주재료인 닭은 농촌 관광상품 개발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는 정우식품에서 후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임종석 닭요리 연구가의 한식세계화와 포천 닭갈비 강연은 이날 제일 많은 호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임종석 닭요리 연구가는 강연을 통해 국내 외식업체들의 경우 국내 시장에는 한계가 있어 경쟁이 심화돼 새로운 수익 모델 창출을 위해 해외 시장으로 눈을 돌리고 있으며 한식을 주 아이템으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며 전주 비빔밥, 남원의 추어탕, 춘천 닭갈비, 초당 두부 등 포천만의 고급 음식 브랜드를 만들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임 연구가는 이어 포천은 전국 시군구 단위 닭 생산량의 1위를 차지하고 있다. 이 닭을 이용해 포천 닭갈비 같은 브랜드를 활성화할 수 있다고 제안했고, 이 아카데미 참여자들은 포천 닭갈비 상품화 등 농촌 관광 상품에 대한 열띤 논의를 가졌습니다. 김창호 광릉숲 영농조합법인 대표이사는 조금만 깊이 생각해보면 오늘날 우리가 겪고 있는 일자리 등 경제 문제는 원자재가 부족해서 생긴 것이 아니라 원자재를 잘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이라며 이번 아카데미 제2기는 우리 농림업인들이 생산한 농산물, 임산물을 어떻게 잘 활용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귀중한 시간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광릉숲 영농조합법인이 지난 5월 8일 기세 좋게 개강한 제2기 녹색산업 신농업지도자 아카데미는 포천시 농업기술센터, 포천의 제21일, 광릉 21포럼, 광릉 21포럼 농촌관광운동본부, 동지봉사단 경기도 지부, 포천신문이 후원하고 포천시 시설채소연합회 연구회가 협찬했습니다.
지금까지 언제나 바른 뉴스 콘티비 포천방송 아나운서 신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